아, 이거 존나 어려운데 씨. 한번 해봅시다. 이게 이거 좋은 진짜 이 전 조조군을 다 막아야 돼 지금. 자, 일단 조조랑 붙고. 와씨, 조조군 어떻게 다 막냐.
いや、提案がある。提案がある。
趙子龍、必ずや任を果たしまする。
一切承知。かしこまった。
かけよ。
자, 일단 다 돌진. 마초가 스피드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기선제압 할 수 있어.
これぞ奇門遁甲の陣。
자, 마초로 길막 성공했고. 자, 제갈량 산산지법. 여기서 마초의 맹장 돌격을
今こそ勝機だ。俺に続け。
해주면서 이렇게 쓸어주고, 관우피 다 달았고.
関雲長の戦慄と共に知れん。
아, 여기서 분신. 아, 타이밍 지금.
皆の者、行くぞ。
자, 귀목에.
ああ、せいぜいあがくがいい。
자, 관우 빨피.
参る。
관우 빨피. 관우 다운. 관우 다운.
一気に勝負を。
오케이, 장제 다운.
かけよ。
자, 손상현 빨피. 손상현 빨피고 여기서 돌격 한 번 더.
今こそ勝機だ。
다운. 다운.
おしま
장윤, 장윤 다운. 자, 여기서 표창 들고 한번 쓸 건데. 다운.
参る。傭兵の真髄、どう道徳か教えてやろう。
아, 용약지휘.
全軍、 今こそ 奮起せよ。
아, 계속해서 몰려오는 적군. 자, 다운. 표창 절구.
我ら一振りの槍となりて戦場を貫いる。
센노 스라드. 다운. 아, 견시. 아, 아 잠깐만, 견시 다운되면 좆되는데. 자, 제갈량 빨피.
お任せあれ。
자, 제갈량 빨피. 자, 거의 다 다운. 오습 다운. 자, 제갈량 거의 빨피.
これぞ奇門遁甲の 陣。
자, 손산지법 하자마자 다운. 여기서 귀목에 조조 다운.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만 삼천 명 다운. 라스트. 라스트 고패 다운. 다운. 전부대 괴멸. 아, 이거 사마이가 컸다.
자, 이렇게 한 부대 막았는데 문제는 또 몰려온다는 거. 그리고 관우까지 다시 왔고. 자, 그리고 여기 소패, 아니 제복, 제복 너무 많은데 병력. 자, 일단 제복 수비 좀 해줍시다. 정예 창병으로
はっ、必ずや戦果をこの手に。
막아주고. 자, 평원에 계속 병력 보냅니다. 강기병으로 만 사천 명 보내버리고.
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いろい。
자, 나머지는 관우 삼만 육천.
やる明暗。
병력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こんな案もございます。明暗軍。
趙子龍、必 ずや任を果たしまする。
자, 바로 돌격 가는 거야.
かけよ。
쓸어버리는 거야.
かしこまった。
자, 돌격하고 스피드 제일 빠른 마초 길막.
皆の者、 こ こが正念場だ。
관우 빼고 다 길막 했고. 자, 여기서 돌격 준비하고 삼, 이, 일, 돌격!
今こそ勝機だ。皆の者、俺に続け。正念場だ。
자, 뚫어, 뚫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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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다. 상대 수비력 약화, 수비력 제로.
参る。
자, 여포까지 와주고, 그리고 바로
参る。
関雲長の軍、戦慄と共に死ね。
관우 돌아오고. 아, 군신!
参る。
자, 자요. 여기서
参る。
덤벼라. 난 효창질구다.
かけよ。
かしこまりました。
덤벼라.
これですか。
다운. 관우 덤벼.
かけよ。
関雲長の軍、戦慄と共に死ね。
분신. 분신. 나 효창질구.
我ら一振りの槍となりて戦場を貫く。
お任せあれ。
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관우 빨피. 수고. 다운. 자, 한 번 더 괴멸. 끝까지 가는 거야. 끝까지 막는 거야. 자, 병력을 아무리 보내도 소용없죠. 왜냐, 조는 천하무적이기 때문에 낙양을 칩시다.
参る。
자, 바로 돌격 가는 거야.
やるぞ。もう
대기도진, 신속진 해놓고, 자, 이렇게 해주는 거고 바로 돌격 갑니다.
かけよ。
かしこまりました。
자, 좋은
はは。
바로 정관 뒤에 돌격.
参る。我が役目 を全うせん。
대기도진 전술 써주고. 자, 마초 뚫었다, 뚫었어. 기지 바로 칩니다.
かしこまりました。
기지 쳐주고. 아, 송교 항맥에서 철, 탈출. 자, 위연.
はは。わしを殺せる者はおるか。
参る。
자, 바로 와주고 효창 들고
我ら一振りの槍となりて戦場を貫く。
위현이 그래도 상당히 세요. 방어가 이백이십오. 자, 하지만 조운도 공격력이 세다는 거. 여기서 기모개를 한번 써주면 전속력으로 빨피 다운.
かけよ。
우리 사마의와 조운의 인연을 무시하면 안되죠. 자, 초고속으로 다운. 그렇게 조운의 승리. 아, 씨발 병력이 왜 이렇게 많아? 아씨, 끝도 없네 진짜. 자, 일단은 한해 번치로 지켜줍시다. 정의기병.
華麗な戦果をご期待くださいませ。
やるぞ。
자, 좋은
申し上げる。
그 기도진, 신속진 이게 해주고, 조운은 여기다 해놓은 뒤
一切承知。
게임을 시작하지.
かけよ。
자, 이렇게 해주고 중앙 먹었고
前軍、勝つべくして勝つのだ。
바로 본진 돌격,
一切承知。定山の我が役目を全うせん。
계속진.
押してまい。かけよ。
자,
我が役目を全うせん。
마초 초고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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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병 속공, 초고속으로 가는 거야. 시간이 없어 우리는. 자, 기목에 다운! 초고속 다운, 새끼야 다운. 자, 여기서 효창 들고
我ら一振りの槍となりて戦場を貫く。
다운.
参る。
자, 진영 초고속으로 달아. 이것이 효창 들고 다운. 잘 가고. 응, 금천 개꿀. 자, 조조. 아, 조조 참 끈질긴 놈. 저 끝까지 오네 저거. 자, 고순. 뭐야, 병력이 왜 이렇게 많아? 십일만 이천? 아, 원군이 왔구나. 자, 여포가 여기 지지해주고 있어. 하지만 여기 병력이 엄청나게 많아. 거의 한 사오십만은 돼 지금. 사오십만 막아야 돼 여포 혼자서. 자, 그동안 나는 낙양을 칠 테니까 버티고 있으라고. 나는 온에 배치해놓고 온 제압해주고.
参る。
자, 조조랑 싸워줘야 돼.
やるぞ。
얘네가 지금 두 팀으로 나눠가지고 나를 조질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나도 두 팀으로 나눠서 상대를 조지는 거야.
지금 내가 얘네 땅에 삼분의 일밖에 안 되지만 이길 수 있어.
参る。
왜냐면 우리는 의형제들이기 때문이지.
常山の長支流、参る。して 参る。
자, 바로 돌격.
我が策、とくと我が役目を全うせん。
기도진, 쾌속진. 자, 조조 한 명이다. 조조 한 명 이길 수 있어.
処刑の真髄、曹孟徳が教えてやろう。
자, 막아주고 사마이로
お任せあれ。
귀목에.
せいぜい甘くない。
お任せあれ。かしこまっ
자, 공손창으로 막아야 돼.
かしこまった。お任せあれ。
자, 조조 빨피.
これぞ鬼門の陣。
お任せあれ。
参る。
자, 막아주고 그래서 표창 들고.
我ら一振りの槍となりて戦場を貫く。
자, 조고석 빨피. 다운. 아주 좋았어. 자, 그렇지만 아직 여기, 야, 씨발, 조조군 몇만, 아, 십구만 이천? 미친거 아니야 이거? 야, 십구만 이천을 어떻게 막아? 제 아무리 여포라고 해도 씨. 여포 어딨어? 와, 십구만 이천이래. 미쳤나봐.